네, 지역 소식을 알아보는 현장 네트워크입니다. 먼저 원주 연결합니다. 이혜린 아나운서, 원주 지광국사탑이 백십 년 만에 원주로 돌아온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국보 제백일 호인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탑이 오 년 동안의 보존 처리를 마치고 원주 귀향을 앞두고 있습니다. 원주시는 백십 년 만에 고향 품으로 돌아올 지광국사탑을 맞이하기 위해 준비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강탁균 기자입니다.
원주 출신의 고려시대 국사 해린의 사리가 봉안된 국보 제백일 호 법천사지 지광국사탑. 역대 가장 개성있고 화려한 승탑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일제강점기에 일본 오사카로 반출되기도 하고 한국전쟁 중 폭격을 받아 만 이천여 조각으로 부서지는 등 역사적 고난과 아픔을 겪어왔습니다. 서울 경복궁에 서 있던 지광국사탑은 안전진단 결과 탑의 추가 훼손 우려가 확인돼 이천십육 년부터 전면 해체를 통한 보존 처리가 마무리됐습니다. 그리고 내년쯤 고향인 원주로 되돌아올 예정입니다. 백십 년 만의 귀향입니다.
문화재라는 건 제자리에 있을 적에 빛을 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근현대사에서 우리 민족사를 갖다 한눈에 볼 수 있고 그것을 후대에도 교육의 자료로도 삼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
지광국사탑 귀향에 대비해 현재 원주에선 법천사터에 수장고와 학예실 등을 갖춘 유물 전시관 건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 올해 말까지 사업비 칠십팔억 원이 투입됩니다. 하지만 정작 지광국사탑을 법천사터 어디에 둘 것이냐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. 원주시는 탑이 있던 원래 그 자리에 둘지 아니면 실내에 전시할지를 문화재청과 협의하고 있습니다.
이 탑이 가진 아픔, 수난의 아픔, 전쟁의 그 피해 이런 것들이 이제 고스란히 치유될 수 있는 방법, 이런 것들을 문화재청하고 협의하고 있습니다.
원주시는 탑 없이 홀로 법천사터를 지켜오던 국보 제오십구 호 지광국사 탑비도 균열 등으로 훼손이 심해졌다고 보고 해체 후 보존 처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탁균입니다.
원주시가 이달 이십육 일부터 카드형 원주사랑 상품권을 발행합니다. 발행 규모는 백오십억 원이며 만 열아홉 살 이상 원주 시민이면 누구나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충전 한도는 연 사백만 원입니다. 구매를 원하는 주민은 조폐공사 온라인 앱이나 엔에이치농협은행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횡성군이 올해 일억 오천만 원을 투자해 셋째 이상 자녀에 대한 학습비를 지원합니다. 지원 대상은 횡성에 여섯 달 이상 살고 있는 주민 가운데 셋째 이상 자녀가 초중고에 다니거나 만 열여덟 살 미만의 자녀를 둔 부모입니다. 지원액은 셋째 아이는 최대 월 오만 원, 넷째 아이 이상은 월 팔만 원입니다. 지금까지 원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.